우리 하나님의 말씀 <clears throat> 열왕기하 십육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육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 오백팔십팔 면에 있습니다. 열왕기하 십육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어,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십칠 년에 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아하스가 왕이 될 때 나이가 이십 세라 음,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이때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당시 아람의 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하스가 앗수르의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되 나는 왕의 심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내더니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아멘. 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음, 우상숭배의 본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남유다의 왕 아하스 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하스는 이십삼 세의 왕이 되어서 십육 년 동안 유다를 다스렸죠. 어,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아하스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지 않은 왕이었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어, 이 아하스 왕은 남북을 통틀어서 그 수많은 왕들 가운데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를 받는 그런 악한 왕이었습니다.
어, 특별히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에 보면요, 그가 행했던 악한 모습이 구체적으로 기록되어져 있어요. 삼 절 사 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자, 여러분, 아하스 왕은 여러 산당들을 만들고 여러 이방 신들을 이제 섬기고 제사를 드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토록 싫어하셨던 어, 우상숭배를 했던 왕인 거죠. 특별히 여러분 아까 읽었던 그 본문에 보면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 지나게 했다. 이 얘기가 뭡니까? 이방신을 섬길 때 인신제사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자기 아들을 제물로 바쳐서까지도 이방신을 섬겼던 너무나도 악한 왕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당시 아하스는 정치적 군사적으로 매우 큰 위태로운 상황 가운데 있었던 상황이었죠. 북이스라엘과 아람의 왕이 연합을 해서 남유다를 압박해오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자, 이 아하스는 자신의 처지가 어떻게 될지 하루 앞을 알지 못했던 그 두려운 상황 속에 있었던 거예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아하스는 자신이 필요할 대상이 필요, 필요했고 그 대상이 하나님이 아닌 바로 이, 이방의 신들이었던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흥미로운 점 한, 한 가지를 발견했습니다. 자신의 아들을 바쳐서까지 이방신을 섬겼던 이 아하스, 이 아하스, 이 아하스가요, 나중에 가면 그 의지하는 대상을 바꿉니다. 여러분, 육 절과 칠 절 말씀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하스가 앗수르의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내더니. 자, 여러분, 아하스는 좀 전까지 이방 신들의 목숨을 건 사람 아닙니까? 이방 신을 자신의 구원자로 여기면서 아들까지도 바쳤던 사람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이 아하스가 어떻게 합니까? 앗수르 왕의 앞에서 무릎을 꿇습니다. 앗수르 왕에게 신복을 보내서 말하는 거예요. 나는 당신의 신복입니다. 나는 당신의 아들입니다. 당신이 어서 이쪽으로 올라와서 어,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은 왕이 지금 이방 왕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당신의 신복이라는 거예요. 아들이라는 거죠. 나를 구원해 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정확하게 하나님에게 해야 될 얘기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될 이 얘기를, 이 고백을 지금 이방의 왕인 앗수르 왕에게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아하스의 모습을 통해서 우상숭배의 본질이 무엇인지 세 가지를 함께 나누고 싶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토록 강력하게 경고하셨던 우상숭배는 무엇입니까? 결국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붙잡는 것, 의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아하스 왕, 가장 먼저 이방의 신들을 의지해요. 자신의 아들을 바쳐서까지도 그 신을 바라보고 붙잡았던 거죠. 여러분, 이후에 아하스 왕은 이제 그 신들을 뒤로하고 앗수르의 왕을 붙잡습니다. 예. 성전에 있는 모든 금, 은을 가져다가, 왕궁에 있는 금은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조공으로 바치면서 그를 숭배하는 거죠. 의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우상숭배의 본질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붙잡는 것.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정말 의지하고 있는가? 나는 정말 하나님만 섬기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을 정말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나도 내가 쌓은 돈을 의지하고 내가 여태까지 쌓아올린 지위를 의지하고 있는가? 나의 자녀, 나의 배우자, 나를 도와줄 주위의 사람들을 의지하고 있다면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모습이 아닌 우상숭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팀 켈러 목사님께서 어, 이런 예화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 벌목꾼이 나무를 이제 베는 거죠. 나무를 베려고 패려고 보니까 한 마리의 새가 그 나무에 집을 짓고 있는 거예요. 안쓰러운 마음이 들어서 도끼 등, 염등으로 나무를 쳐서 그 새를 쫓아냅니다. 그러자 그 새가 옆에 있는 또 다른 나무에 앉아서 그 나무에서 집을 짓는 거예요. 그때 벌목꾼은 말하는 거죠. 어, 저 나무도 내가 곧 베어야 되는데? 그는 또다시 그 새를 쫓아냅니다. 그리고 나무를 베죠. 그러자 그 새가 또 다른 옆 나무로 옮기는 거예요. 또 집을 짓습니다. 이 벌목꾼은 또 그 나무를 베는 거죠. 결국 이 새는 쉬지 못하고 계속 나무를 옮겨가면서 집을 짓는 거예요. 팀 켈러 목사님께서 이 예화를 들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섬기고 의지하는 인생은 곧 이와 같은, 이 새와 같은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의 삶을 진정으로 안위하시고 보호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실 텐데 우리 인간은 늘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돼요. 나는 정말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가? 입으로만, 머리로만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지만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라가고 있는가?
자, 여러분, 그런가 하면 저는 이 아하스 왕의 모습을 통해서 우상숭배의 또 다른 본질을 볼 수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우상숭배는요, 나의 무엇인가를 바치고 신에게 그 이상의 것을 받아내려는 거래적인 행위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하스 왕이 여러분 이방 신을 위해서 어떤 일까지 합니까? 자신의 아들까지도 제물로 바치잖아요. 그죠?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어떻게까지 하죠? 성전에 있는 금을, 금을 가져다가 하나님의 것 아닙니까? 그거를 바쳐서까지 그를 숭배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안위와 성공을 보장해 달라는 거죠. 여러분, 우상숭배는 지극히 자기중심적입니다. 나의 어떤 것을 드리고 그 이상의 것을 신으로부터 얻어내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이런 거래적인 행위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하고 섬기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무슨 복을 얻어내려고 하는 건가요? 아니잖아요. 네, 하나님은 우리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복을 주시는 분이 맞아요. 그러나 그 자체가 우리의 신앙의 목표는 아니지 않습니까? 나를 창조해 주시고 나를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너무나도 감사해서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을 기쁨으로 따라가고 있는 것 아닌가요? 여러분, 거래적인 이러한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에게 나타나는 비유, 어, 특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탕자의 비유 아시죠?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큰 아들의 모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거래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 안에는 자신의 헌신과 수고를 알아주지 못하는 것에 대한 언제나 원망과 불평이 있습니다. 내가 이만큼 해냈는데 왜 나에게 복을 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헌신과 수고를 한 다음에 다른 사람들의 칭찬과 박수가 없으면 이해인의 시험에 들어버립니다. 조금 더 심해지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나에게 이렇게 대우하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쏟아나오는 거죠. 마치 내가 하나님께 교회에 이용당했다라고 생각까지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무서운 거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오히려 어, 이런 거래적인 신앙생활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수준까지 이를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가 하면 저는 마지막으로 아하스 왕의 모습 속에서 우상숭배의 또 다른 본질을 보게 됩니다. 그건 바로 우상숭배의 동기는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두려움. 여러분, 아하스 왕이 자신의 아들을 제물로 이방신에게 드린 이유가 뭡니까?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왕궁의 금과 은을 가져다가 바치고 머리를 조아린 이유가 뭐예요? 의지의 대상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내가 이렇게 하지 않으면 저 대상이 나를 공격할까, 나에게 벌을 주지 않을까라는 두려움과 근심이 그 밑바닥에 깔려져 있는 거죠.
여러분, 우상숭배는 결국은 뭡니까? 신에 대한 두려움과 무서움 때문에 헌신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하지 않으면 벌을 받고 심판을 받을까 겁이 나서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우상숭배적인 신앙생활은요, 늘 율법이라는 무거운 짐을 어깨에 메고 살아가는, 그래서 너무나도 그 삶이 무겁고 버겁고 두려운 거죠. 여러분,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것은 이러한 두려움과 무서움이 신앙의 근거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오는 기쁨을 알기 때문 아닙니까? 내가 설령 넘어지고 쓰러지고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다 할지라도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가 알기 때문 아닌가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했다고 심판하시고 우리가 잘했다고 복을 주시는 그런 거래적인 혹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그 정도 수준에서 하나님을 우리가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분이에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못하겠느냐? 여러분, 그렇게 성경이 기록하지 않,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로 두려움의 대상으로 봐서는 안 됩니다. 네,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두려움과 심판의 그런 대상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와 함께 기쁨을 나누시기를 원하는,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친구라고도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게 하게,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자유케 하신 분이라는 거죠. 죄와 모든 근심으로부터, 걱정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신 분, 형벌로부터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신 분. 여러분, 그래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고 하나님이 주실 기쁨과 감사를 가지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라는 거예요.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아침에 아하스 왕의 모습을 통해서 우상 숭배와 우리가 걸어가야 될 신앙의 모습이 어떻게 다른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삶이라는 것은 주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길이에요. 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으로만 기뻐하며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 즐거움을 누리며 주님과 동행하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며 살아가는 오늘 이 한 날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